안녕하세요, 바이손입니다. 플레이오프 아깝게 놓친 팀 이천 년대로 이동하겠습니다. 소개할 팀은 바로 공일공이 밀워키 벅스입니다. 밀워키는 이천 년대 초반 당시 glenn robinson, 레이 앨런, sam cassell로 이어지는 막강한 공격 농구로 공격 부분에선 우수한 평가를 받았으나 빅 맨 자원의 공격 지원이나 수비적 부분에서 많은 약점을 노출하였는데요. 직전 공공공일 시즌 아깝게 동부 결승에서 필라델피아에게 탈락해 골밑 리바운드 싸움을 위해 앤서니 메이슨을 영입했습니다. 하지만 메이슨 가지고는 수비적 효과가 바로 나오지 않았고 오히려 직전 시즌보다 수비 지표가 더 악화되어 플레이오프조차도 확실히 보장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동부팀들과의 대결에서 오 연패 후 샬럿, 토론토를 연속으로 이 연승으로 다시 플레이오프를 위한 레이스 희망을 되찾긴 했습니다. 플레이오프 마지막 두 자리를 놓고 밀워키뿐만 아니라 토론토, 인디애나와 경쟁을 했습니다. 밀워키는 토론토와 인디애나와 각각 맞대결 전적에서 우위여서 동률이 되더라도 우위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세 팀 모두 마지막 경기에 임하기 전의 성적이 사십일 승 사십 패로 동률이었습니다. 밀워키는 이기면 무조건 진출 확정이었고 지더라도 다른 한 개 팀이 같이 지면 진출. 토론토는 이기면서 인디애나나 밀워키가 져야 했고 인디애나는 이기면서 토론토와 밀워키가 둘 다 지는 게 최우선 시나리오였죠. 다행히 최종전 날은 지난 구십 년대 삼 부와는 다르게 같은 날에 열렸습니다. 밀워키는 디트로이트로 원정을, 토론토와 인디애나는 각각 홈에서 클리블랜드와 필라델피아를 상대하게 됩니다. 토론토가 당시 약체였던 클리블랜드라 이길 확률이 높았고 밀워키는 가장 어려운 상대였는데 밀워키 입장에서는 인디애나가 패배할 거라 생각했을 듯 싶습니다. 그러나 경기 결과 토론토가 백삼 대 팔십오, 인디애나가 백삼 대 팔십으로 각각 대승을 확보했고 반면 밀워키는 삼 쿼터까지 공격에서 졸전을 치르며 대패를 하게 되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되면서 결국 밀워키는 칠 위였다가 한순간에 구 위로 떨어집니다. 토론토와 인디애나가 승리를 추가하며 플레이오프 진출까지 확정짓게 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밀워키의 수비 부분이 최종전인 디트로이트 상대로 제대로 약점이 되었고 당시 디트로이트의 득점 리더였던 제리 스택하우스나 클리프 로빈, 클리포드 로빈슨에게 공략당했습니다. 리바운드에서도 벤 월러스가 이십 개의 리바운드를 잡아대며 수비에서도 밀워키를 압도하며 밀워키의 플레이오프 도전은 아쉽게 마무리됩니다.
결국 밀워키는 이 다음 시즌부터 공격의 빅 three였던 glenn robinson, 레이 앨런, sam cassell을 차례로 트레이드를 합니다. 오프시즌엔 글렌 로빈슨을 보낸 대가로 토니 쿠코치, 레온 스미스, 이천삼 년 일 라운드 pick을 애틀란타로부터 받았고요. 이천이 이천삼 시즌 중반에는 시애틀에게 레이 앨런, 로널 머레이, 케빈 올리, 이천삼 년 일 라운드 pick까지 주면서 게리 페이튼과 데스먼드 메이슨을 받아옵니다. 결국 이때 이천이 이천삼 시즌 플레이오프는 일 라운드에서 뉴저지에게 이 승 사 패로 탈락하게 됩니다. 이천이 이천삼 시즌 종료 후엔 샘 카셀과 어빈 존슨을 미네소타로 주고 앤서니 필러와 조 스미스를 받아오면서 조금씩 이제 rebuilding, retooling 시대로 돌입하게 됩니다. 이 시절 밀워키는 너무 공격에만 치중된 방향으로 수비를 놓치는 오점을 남기며 아쉽게 우승의 기회를 잡지 못하게 됩니다. 다음번에는 르브론 제임스도 커리어 초반 플레이오프를 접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많이 놓치고 조금씩 개인 성장되어서 동부의 왕으로 군림할 수 있었던 과정이 있었는데요. 초반 플레이오프를 놓쳤던 시절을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